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앙생활 속 궁금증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시간, 알고싶어요. 오늘의 질문입니다. 예, 우리 사람의 주 양식은 쌀이나 밀과 같은 곡물인데 어떻게 말씀을 양식 삼는다고 하는지 궁금하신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말씀을 양식 삼는다는 말은 쉽게 자주 쓰는 표현이지만 영적인 의미를 잘 알지 못하는 분들도 계신 것을 봅니다. 사람이 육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육의 양식을 먹어야 하듯이 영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4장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하셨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양식 삼을 수 있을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 먼저 육의 양식을 먹고 소화시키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배가 고플 때는 기운이 없지만 밥을 먹은 후 소화를 잘 시키면 몸에 힘이 생깁니다. 이는 우리 몸에서 힘, 곧 에너지를 만드는 영양분인 탄수화물이 곡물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영양분이 들어있는 양식을 먹고 잘 소화시키면 반드시 그에 따른 효과가 나타나지요. 반면 영양분이 별로 없는 음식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또한 먹기는 먹었는데 잘 소화시키지 못한다면 그때도 기운이 나지 않지요. 예를 들어 체하게 되면 힘이 나기는커녕 오히려 고통을 받습니다. 또한 음식을 먹었다 해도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계속 쏟아버린다면 이때도 힘이 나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영의 양식도 영으로 먹고 잘 소화를 시켜서 그 속에 담긴 영적인 양분을 내 마음에 흡수하면 영적인 힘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나와 있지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안다 해서 이 말씀을 영으로 양식 삼은 것은 아닙니다.
밥을 먹은 후 잘 소화시키면 기운이 나는 것처럼 이 말씀을 영으로 양식 삼은 사람은 반드시 영적인 힘이 난다는 사실입니다. 즉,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항상 기뻐할 수 있는 힘이 나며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게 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머리로는 아는데 막상 이 말씀대로 살고 있지 못하다면 이 말씀을 영으로 양식 삼은 것이 아니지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 양식 삼았다면 반드시 그 말씀이 마음에서 살았고 운동력 있게 역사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 양식 삼기 위해서는 마음으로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를 성령의 감동한 가운데 깨달아야 하지요. 이렇게 깨달으면 자연히 행함으로 옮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영으로 양식 삼는 만큼 말씀에 담긴 영적인 양분인 선과 사랑 진리가 마음에 채워집니다. 반대로 마음에 있던 노폐물인 악과 비진리는 빠져나가지요. 이것의 종합적인 결과에 따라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이 정해집니다. 곧 마음의 선과 사랑 진리가 얼만큼 채워졌고 악과 비진리는 얼만큼 남아있는가가 곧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이라는 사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한복음 4장 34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곧 나의 양식이라 말씀하셨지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서 온전히 행함으로 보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속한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